무한 로딩, 계속 로딩 화면만 돌고 있어. 에프 오 번 눌러도 아, 없어질 생각을 안 해. 요런 현상, 컴퓨터를 켤 때마다 리셋이 되고 처음 초기화가 돼요. 요런 현상. 그 바이낸스 사용하거나 혹시나 그 특정 페이지 무한 로딩 없애는 그것들. 그래서 바이낸스 현물은 그런 현상이 없는데 바이낸스 그 선물 이용하시는 분들 가끔씩 무한 로딩 막 짜증나요. 막 여기서 계속 로딩 화면만 돌고 있어. 에프 오 번 눌러도 뭐 아, 없어질 생각을 안 해. 요런 현상들이 뭐 근래 저도 있었고 유저분들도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거 어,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포스팅을 해드렸는데요. 음, 요거 한번 살펴보면 특정 페이지, 이게 캐시와 관련된 건데요. 이 트레이딩 뷰나 혹은 인베스팅 같은 경우에는 서버에 데이터를 저장을 하는 거라 여기 저장 버튼만 잘 눌러주신다거나, 이 트레이딩 뷰 같은 건 저장 버튼 누를 필요 없고 어, 어느 정도 내가 세팅을 변환하고 나면 위쪽에 이렇게 동그라미 마크가 지 혼자 돌아요. 그러니까 자동으로 동기화를 시작을 합니다. 내가 바꾼 거를. 이 두 개는 서버에 저장하는 거고, 어, 바이낸스 차트나 바로 이렇게 업비트 차트에 바로 하는 경우 이것들은 본인의 브라우저 캐시에 저장이 돼요. 그죠? 브라우저 캐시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특정 페이지가 무한 로딩이 있다가 없어지는 게 있는데 요거 들도 캐시를 다 지우면 바이낸스만 내가 그 무한 로딩을 없애고 싶은데 업비트에 있는 자료, 그러니까 업비트에 그 작도해 놨던 것들도 다 날라가고 세팅도 다 날라가요. 그럼 특정 페이지, 그러니까 바이낸스 거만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여기 남겨놨습니다. 쿠키로 들어가서 쿠키 및 기타 사이트 데이터, 그 다음에 여기 개인정보 및 보안감이 여기 똑같은 거 있어요. 여기 들어가시면 어, 여기 밑에 모든 쿠키 및 사이트 데이터 보기, 그 다음번에 여기서 검색, 여기 들어가시면 검색이 있어요. 검색에서 바이낸스 대문자와 소문, 소문자 인식합니다. 그래서 대문자로 적으면 바이낸스 있는 쿠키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소문자로 바이낸스를 적어주면 이렇게 거의 한 세 개 정도, 제가 항상 할 때마다 세 개 정도 나오는데요. 제일 위에 거는 요거 로그인 데이터, 로그인 데이터로 요거는 삭제를 안 해주셔야지만 어, 다음번 로그인 할 때 혹은 지금 로그인된 정보가 그대로 남은 채로 계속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 밑에 보면 그냥 일반 바이낸스닷컴과 더블유더블유 점 바이낸스 닷컴 요거 두 개만 휴지통 버튼 눌러서 비워주시면 깨끗하게 캐시가 지워져서 어, 무한 로딩 현상은 줄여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번에 한번 이런 얘기가 있었어요. 어, 마구님 영상을 보고 제가 이 따라서 세팅을 해봤는데 이게 컴퓨터를 켤 때마다 리셋이 되고 처음 초기화가 돼요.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요거에서 제가 말로 설명을 그때 좀 드렸는데 요거는 요거예요. 자, 이거 체크하면 매번 크롬 실행할 때마다 캐시가 초기화됩니다. 아까 거기서요. 자, 여기서요. 모든 쿠키 허용. 여기 똑같은 데입니다. 자, 처음에 크롬 들어가서 점 세 개 누르고 설정, 쿠키를 입력하시면 쿠키 및 기타 사이트 데이터를 들어오시면 이 화면이 나와요.
여기에서 요겁니다. 자, 모든 창이 닫히면 쿠키 및 사이트 데이터 삭제, 이거를 활성화시켜 놓으시면 브라우저를 닫는 순간, 그러니까 컴퓨터를 끄는 순간 캐시가 모든 게 다 없어져서 아무리 작도를 열심히 해놔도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절대 활성화 하시면 안 된다. 웬만하면 코인 하시는 분들은 요거는 절대 활성화를 하지 않는 것을 저는 좀 추천을 드려요. 요런 것들 있으니까 조금 혹시나 막힌다 싶으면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